오! 그림자 이로치 꼬부기. 아니, 녹화만 켜면 되게 끊겨, 진짜. <laughs> 그렇지, 이로치는 뭐 대부분 한방이지. 자, 개체가 어떻게 될지, 그림자 이로치면은 좀, 희귀한 편인가요? 야, 개체는 완전 똥이네. 근데 거부강 그림자 이로치가 굳이 필요하진 않잖아. 도감이나 채워야지. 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자, 색깔, <laughs> 어니부기 색깔, 오리지널보다 이쪽이 좀 귀여운 것 같은데? 자, 진화하라! 야, 귀엽다. 그렇지, 초록색 이로치보다 훨씬 낫다. 자, 어니부기에서 거부강. 뭔가 좀 손해보는 느낌이지만 <laughs> 그래도 뭐 이제 도감 채우기용. 어우, 그림자 이펙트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데?